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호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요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앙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 연주하니라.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법궤를 옮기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이스라엘의 중심부로 옮겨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나타난 수레를 옮기고 있는 방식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그 당시 사람들의 편리한 방식대로 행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원래 법궤는 레위지파 사람들이 끈으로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성경에서는 수레에 실어 옮기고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 신앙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신앙의 기본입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은 하나님 안에서가 아닌 내가 편한 내 방식대로, 내가 설정한 대로.
사실은 이러한 그 신앙의 구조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내가 만든 나의 신앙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 점을 지적하고 있다라는, 법궤를 옮긴다라는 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가 아닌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방식대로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 이 그릇됨을 오늘 이 성경이 지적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그래서 항상 신앙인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안에서 말씀이 지시한 대로 라는 이야기. 그러나 많은 신앙인들이 말씀과 동떨어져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방법대로 모습 속에서 오늘 신앙의 길을 걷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결국 내 편리한 내 방식대로 신앙의 길을 걷는 이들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어긋난 신앙의 자리를 형성할 뿐이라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신앙의 길을 걷기를 원한다면 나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 안에서 길을 걸어가야 되기에 늘 말씀을 등불 삼고 그 말씀을 비춰가면서 오늘의 길을 걷는 것이 진정한 신앙의 길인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나님 안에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그 말씀이 이끌어 가는 대로 그 말씀이 지도하는 대로 걷는 것이 신앙이라는 뜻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하여서 밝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내가 생각하는 방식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의 신앙의 길 가운데 하나님과 더 깊어가는 신앙의 자리를 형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